안녕하십니까? 기초학력 꿀팁을 쏙쏙 강의를 맡은 인천 단봉초등학교 교사 변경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안에 있는 상호작용 컨텐츠의 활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컨텐츠에 대한 기본 설명을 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 일 학년에서 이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며 크게 국어와 수학으로 과목이 나누어집니다. 이 두 교과의 컨텐츠의 공통점은 바로 스토리텔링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학습에 대한 집중도가 다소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 일, 이 학년 학생들도 탄탄한 스토리를 통해 몰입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인터페이스와 유아이 또한 모바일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어 학생들이 자신의 스마트 기기로 틈틈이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접근성도 매우 뛰어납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이 컨텐츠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선 국어입니다. 화면 하단에 펼쳐보기를 눌러보시면 이 컨텐츠가 크게 일곱 개의 대주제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의 주제 안에서 소주제들을 순차적으로 학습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컨텐츠 학습을 학생들에게 활용하기, 활용하기 이전에 어, 별도의 시간을 가져 각각의 캐릭터에 대해 알아보고 스토리에 대한 흥미와 몰입도를 높이면 학습에 대한 성취도도 자연스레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런데 이 컨텐츠를 과연 모든 기초학력 부진 학생들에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국어교과 기초학력 부진 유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난독증이나 음운인식, 해독 등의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에게 적용하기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컨텐츠의 구성이 국어교과에 적용되어 있는 총체적 접근법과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자면 기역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학습을 하고 기역이 나오는 문장들을 반복해서 스스로 기역이 통글자 안에서 가지는 유사성을 발견하는 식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에게는 충분히 적용할 수 있는 접근 방식이지만 위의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이 접근 방식을 통해 학습할 경우 건너뛰어서 읽거나 추측하여 읽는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읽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렇지만 실은 엄청나게 글을 대충 띄어 읽고 자기 마음대로 추측하여 읽기 때문에 독해의 능력은 그대로 부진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 따라서 이 컨텐츠는 활용 방법이 매우 간단하지만 활용하시기 전 반드시 학생이 어떤 유형의 국어 기초학습 부진인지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사실 겉으로 봐서는 똑같이 쓰고 읽기를 못하기 때문에 쉽사리 구분할 수 없습니다.
모든 학생을 전문기관에 검사를 의뢰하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요. 비교적 간단한 검사를 통해 대략적으로 감별해낼 수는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난독증 검사에는 다음과 같은 검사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교실에서 누구나 간단히 할 수 있는 빠른 이름 대기 검사를 예로 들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그림, 예를 들어서 해, 컵, 책, 열쇠 등 전혀 상관없는 여러 가지 기호와 그림을 무작위로 수십 개 배열해두고 얼마나 빨리 읽는지 살펴보는 검사인데요. 글자를 전혀 모를 가능성이 높은 일, 이 학년 수준의 학생들도 충분히 할 수 있겠죠?
별, 생선,
난독 증상이 있는 학생들은 그림을 읽고 말하는 시간이 매우 느립니다.
의자, 별, 열쇠, 별, 연필,
이는 숫자로 대체해서 진행을 하여도 동일합니다.
열쇠,
무엇인지 보고 인식한 다음에 입으로 말하는 과정에서 같은 뇌 회로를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생선, 배, 의자, 연, 열쇠, 의자, 별, 배, 풍선, 연필, 별, 의자, 열쇠, 연필, 풍선,
단순히 공부할 기회가 부족했거나 집중도가 떨어지는 이유로 한글을 해득하지 못한 학생들은 이 검사에서는 일반 학생들과 같은 정상 수준의 결과를 나타냅니다.
배.
이 검사의 결과를 참고해서 이번 국어 컨텐츠의 활용 여부를 결정한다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수학 컨텐츠입니다. 화면 하단에 펼쳐보기를 눌러보시면 알 수 있듯 이 컨텐츠는 크게 여섯 개의 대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학의 내용 요소로 다시 분류를 해보면 크게 수세기, 덧셈과 뺄셈, 도형, 규칙 찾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수학 교과의 경우 각 영역 간의 관련성이 적은 편입니다. 예를 들어 덧셈과 뺄셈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을 이유로 도형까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국어 교과의 경우 기역을 모르면 이후의 모든 학습에 지장이 생기는 반면 수학 교과의 경우 잘하는 영역과 못하는 영역을 선별적으로 지도할 수 있다는 나름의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수학 교과의 경우 평소 각 영역별로 학생의 성취 수준을 파악해놓고 해당 학생이 부족한 영역에 대하여 그때그때 이 상호작용 수학 컨텐츠를 활용한다면 빠른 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성취 수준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상호작용 컨텐츠는 스토리텔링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중간중간 영역들을 건너뛰다 보니 학생들의 몰입도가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선생님께서 모든 영역의 스토리를 파악해 두시고 줄거리 형식으로 중간중간에 건너뛰는 영역의 이야기들을 실감나게 해주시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기초학력 보정 시스템 안의 상호작용 콘텐츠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만들어주신 분들의 노고가 느껴지지만 모든 교실 환경과 모든 학생들에게 적용하기에는 다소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교실 환경과 그 학생들에 대하여 가장 잘 아시는 분들은 바로 담임 선생님 여러분이십니다. 선생님들의 경험과 지혜가 모이면 이 컨텐츠들의 활용 방법도 무궁무진해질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더 좋은 아이디어와 기발한 컨텐츠를 알고 계시다면 아래의 이메일로 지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